청와대와 국정원이 정권 위기를 돌파할 목적으로 시작한 종북 메카시즘의 쓰나미가 헌재를 집어삼키더니 대법원마저도 무너뜨렸습니다. 사법부 최고 심급으로서 대법원의 존엄을 지켜주리라는 믿음은 오늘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우리나라의 법치주의의 마지막 보루라는 역할을 오늘 대법원은 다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보다 큰 문제는 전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옥죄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 국민으로부터 자유로이 일할 자유를, 말할 자유를 뺏었던 것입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국가임을 스스로 부정하는 판결임이 분명합니다. 국제사회의 우려를 해소시키지 못하고 그 우려대로 세계적으로 부끄러운 일을 오늘 대법원이 저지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진실은 가려질 수 없다고 믿습니다. 단언컨대 본 사건은 역사의 법정에서 무죄 선고를 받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역사의 법정 이전에 바로 현실의 법정에서도 재심을 통해 무죄 판결을 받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멀지 않은 가까운 장래에 반드시 재심 무죄 판결을 받기 위해서 본 사건의 변호인단은 민주주의의 인권의 옹호자로서 우리의 사명을 끝까지 다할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